다시 오실 주님을 묵상하는 시간입니다. 오늘 본문 말씀 요한계시록 1장 9절부터 10절의 말씀입니다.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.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. 여러분, 신앙생활을 하는 것과 이 자전거를 타는 것 중에 어느 것이 더 어려울까요? 조금 엉뚱한 질문이기도 하지만 이 신앙생활과 우리의 자전거 타는 것, 그 모습을 비교할 필요가 있습니다. 신앙생활은 우리의 그 모습, 겉모습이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얼마나 우리의 고백이, 얼마나 우리의 삶이 주님 앞에 드러나고 있는지 사람들은 잘 모를 때가 많죠. 하지만 자전거는 금방 탄로납니다. 이 자전거의 페달을 밟지 않으면 금방 넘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. 대번에 티가 납니다. 그런데 신앙생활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. 우리 마음속에 그 뜨거움을 잃어버려도 사람들은 잘 눈치채지 모릅니다. 여러분, 오늘 우리의 그 삶의 여정을 다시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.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요한은 이렇게 말하죠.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라고 말씀합니다. 참 요한의 자기소개가 인상적입니다. 그 자신의 그 입장에서 그 모든 사람들과 동등함이, 또 자기의 그 여러 환경 가운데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의 마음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죠. 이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증언 때문에 밧모섬에 갇혀 있었습니다. 그 당시 로마 시대 그 밧모섬은 정치와 종교 중범자들의 그런 유배지였습니다. 한번 들어가면 살아나오기 힘든 바위섬이었죠. 돌을 깨고 나르는 일이 이 요한에게는 아마도 벅찬 일이었을 것입니다. 그러나 요한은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고 있다는 그 자부심을 가지고 그 고통을 이겨내고 있었던 것입니다. 참으로 놀라운 것은 이 요한의 고백이죠. 이 밧모섬을 영적 기지로 삼았다는 것입니다. 이런 그의 믿음의 안테나를 곧추 세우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던 것입니다. 그래서 이런 고백을 하죠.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사로잡혀 내 뒤에서는 나팔 소리처럼 울리는 큰 음성이 있다라는 그런 놀라운 고백을 그가 합니다. 이 주님의 날은 단순히 주일을 의미할 수도 있지만 주님과 함께하는 날일 수도 있습니다.
바로 성령에 사로잡힌 날이 바로 주님의 날인 것입니다. 예배할 수 없고 성경을 소지하거나 읽을 수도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그는 주님을 찬양하고 있던 것이죠. 여기서 참 놀라운 것은 이 요한계시록에 나온 그 주석의 내용을 살펴보면 이 요한계시록은 모두 404구절로 이 문장을, 성경 말씀을 이어가고 있다는 거죠. 그런데 이곳에서 성경을 인용한 곳이 무려 518곳이라고 합니다. 직접 인용한 곳이 한 군데도 없다는 것은 이처럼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의존하고 있다는 반증이 될 수 있는 말씀이죠. 이렇게 요한은 믿음의 안테나를 세워서 하나님의 그 음성을, 나팔 소리처럼 울리는 그 큰 음성을 그의 삶 가운데 듣고 있었던 것입니다. 오늘 우리의 삶도 요한처럼 밧모섬에 갇힐 때가 있습니다. 믿음으로 인해 모욕을 당해야 하고 또 손해를 감수할 때가 있습니다. 이 밧모섬에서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는 믿음의 안테나를 고추 세움으로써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의 그 나팔 소리처럼 들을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, 우리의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. 그때야말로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, 주의 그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새겨질 수 있는 고백이 되는 줄 믿습니다. 주님을 다시 기다리는 이 대림절 기간 동안 다시금 주님을 향해서 우리의 안테나를 고추 세우며 또 주님 앞에 우리의 그 음성을 사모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 오늘을 살아가며 한 가지 묵상의 질문을 드립니다. 오늘 저와 여러분은 어느 음성을 찾고 있으십니까? 이곳에서 주님의 그 음성을 바라보고 있으십니까? 아니면 이 세상의 소음처럼 들리는 그 세상의 목소리에 우리의 마음이 뺏겨 있진 않으신지요? 이곳에서 우리의 그 신앙의 모습을, 우리의 믿음의 안테나를 다시 고추 세우며 우리가 주님 앞에 집중하고 소망할 때 하나님의 그 음성을 올바르게 듣고 순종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. 이런 믿음의 고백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. 함께 기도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오늘 우리의 그 삶의 여정 가운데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밧모섬처럼 우리의 삶이 갇혀 있을 때가 있습니다. 하나님, 이곳에 아무리 사방이 갇혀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그 믿음의 안테나를 올바로 세워서 다른 세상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만을, 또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주님의 자녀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다시금 하나님의 그 뜻을 바라보았으며 소망하는 믿음의 고백들로 이 대림절 기간 동안 주님을 소망하는 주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